아니, 이게 뭐야? 야, 너는 음식물 쓰레기를 간식이라고 먹는 거야? 한국에서는 이런 걸 먹냐? 영국의 한 중학교. 다소 소란스러운 점심시간입니다. 학생들이 무언가를 구경하느라 바쁜 듯한데요. 화제의 중심에는 한국인 전학생이 있었습니다. 학생이 집에서 챙겨온 음식을 보고 반 아이들이 그를 조롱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무슨 문제가 있었던 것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연은 영국 학생 노엘이 제보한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런던에 사는 노엘이라고 합니다. 중학교 이 학년이에요. 지난 여름에 학교에서 프랑스로 수학여행 같은 것을 간 적이 있는데요. 그때 저는 태어나서 세상에 그렇게 맛있는 음식이 있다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제 친구들 대부분이 그렇게 느낀 것 같아요. 꽤 충격받은 눈치였죠. 그 뒤로부터는 편식을 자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럴만도 하잖아요. 한국 분들도 아시다시피 영국 음식은 정말 맛이 없고 프랑스는 세상에서 음식이 가장 맛있는 나라 중 하나니까요. 물론 영국에도 미식의 나라로부터 온 요리사들이 식당을 차려서 생각보다 식당은 괜찮은 곳이 많기는 하지만 급식에는 적용이 되지 않는 것이었죠. 사실 급식은 늘 맛이 없었어요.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음식이 훨씬 맛있을 정도였죠. 엄마는 영국인이지만 해외 음식 레시피를 공부하는 것을 좋아해서 맛있는 음식을 종종 만들어주시거든요. 하지만 급식은 판에 박힌 구성에 늘 고리타분한 맛이었습니다. 원래는 그냥저냥 먹었지만 프랑스에 다녀온 뒤로는 급식실에 자꾸 안 가게 되었죠. 저희는 프랑스 파리로 수학여행을 갔었어요. 그때 베프 부르기뇽, 그라탕, 꼬꼬뱅, 포토페 등 이름부터 생소한 프랑스 대표 음식들을 먹어보게 되었습니다. 현지에서 만든 음식이라 그런지 거의 천국의 맛이었어요. 프랑스에 가보기 전까지 제가 가본 해외는 독일뿐이었는데 독일도 음식 맛없기로 유명해서 세상 모든 음식이 다 영국이나 독일 정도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수학여행을 마치고 일상으로 복귀한 뒤부터 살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키가 아직 백칠십 센티미터가 넘지 않았기 때문에 부모님이 많이 걱정하시더라고요. 너 요새 왜 이렇게 야위었니? 그냥 잘 안 먹어서요. 잘 먹어야지 밥을. 저는 대충 알겠다고 둘러댔지만 결국 부모님의 손에 의해 끌려가듯 병원에 가게 됐습니다. 이런저런 검사를 받았지만 의사 선생님의 이야기는 부모님을 허무하게 만들었어요. 동시에 차라리 안심되는 이야기이기도 했죠. 영양 섭취가 불충분한 상태입니다. 편식을 많이 하는 것 같고 한마디로 잘 안 먹어서 살이 빠진 거지 몸에 문제는 없습니다. 식단에 신경을 많이 써주세요. 그리고 키 같은 경우는 유전 영향이 가장 크니까 너무 걱정하실 것 없겠네요.
두 분이 워낙 크시니까요. 왜 음식을 잘 먹지 않느냐는 물음에 저는 학교 급식이 너무 맛이 없어서 점심을 굶거나 군것질을 한다고 실토했습니다. 그 뒤부터는 엄마가 직접 도시락을 싸주셨어요. 저는 점심마다 엄마가 싸준 도시락을 꺼내서 먹었고 곧 평범한 상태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편식 때문에 신체의 변화를 겪은 것은 저뿐만이 아니었는데요. 제 친구 피터는 반대로 살이 엄청 쪄버렸습니다. 급식을 먹을 때는 평범했는데 프랑스에 다녀온 뒤로 급식이 너무 맛이 없으니까 패스트푸드라거나 학교 밖 음식을 엄청 사 먹었대요. 그 음식들은 급식에 비하면 맛이 아주 좋아서 닥치는 대로 먹다 보니 포동포동 살이 올라버린 피터였습니다. 피터의 부모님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죠. 어릴 때는 살 좀 쪄도 된다고 했다고 하네요. 그렇게 도시락을 싸서 다닌 지 몇 달의 시간이 흘렀고 방학이 왔습니다. 방학 동안에 특별히 뭘 하지는 않았어요. 놀기만 엄청나게 놀았죠. 그런데 제 친구 피터는 부모님과 함께 한국에 다녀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자세한 건 묻지 않았습니다. 궁금하지도 않았고요. 학교에 있을 때는 시간이 정말 느리게 가는데 쉴 때는 시간이 왜 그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개학하고 새 학기가 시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저희 반에는 전학생이 왔습니다. 형주라는 이름의 한국인 남자아이였죠. 마침 제 옆자리가 비어 있었기에 형주는 제 옆에 앉게 됐습니다. 저는 형주에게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피터를 비롯한 다른 친구들이 쉬는 시간이 되자마자 형주에게 찾아와서 마구 치대는 것이 아니겠어요? 피터는 한국을 여행하면서 좋은 경험을 많이 쌓아 한국에 대해 우호적인 감정을 가지게 돼서 이해했지만 다른 녀석들은 왜 그런가 했더니 다들 한국 출신 축구선수 손흥민의 팬이어서 그랬습니다. 손흥민뿐만 아니라 생각보다 한국에 흥미로운 것이 많았는지 한국인 전학생은 친구들에게 인기 폭발이었어요. 형주는 한국에서 갓 영국에 온 건 아니었고 영국의 다른 도시에서 몇 년 살다가 런던으로 이사를 온 것이더군요. 알고 봤더니 엄마는 한국인이고 아빠는 영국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형주는 혼혈이었던 거죠. 혼혈치고도 되게 동양인스럽게 생겨서 전혀 몰랐네요. 영국 이름이 따로 있지만 영국에서 몇 년씩 지내는 만큼 자신에게 한국인의 피가 섞였다는 것을 잊지 않도록 학교에서는 형주라고 불러달라고 했다는군요. 영국인인 아빠가 그것을 권했다고 합니다. 형주도 학교 급식을 먹는 대신 도시락을 싸서 다녔어요. 저희는 나란히 앉아서 점심을 먹었죠. 한국인 엄마가 싸준 도시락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이질적이었습니다. 처음 보는 음식이 많았어요. 익숙한 소시지 볶음 같은 것도 종종 보였지만 대체로 처음 보는 음식들이 많았어요.
야, 이게 뭐야? 이건 제육볶음이야. 이건? 계란말이. 하나만 먹어봐도 돼? 응, 얼마든지. 여기. 제육볶음은 척 보기에도 빨개서 매워 보였는데 먹어보니 역시 맵긴 했습니다. 하지만 오묘하게 달달하고 맛이 좋았죠. 저는 계란말이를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보들보들한 그 계란말이의 감촉이 자꾸 떠올랐어요. 점심시간마다 형주 녀석의 도시락을 구경하는 데에 재미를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날이 점점 더워지던 때였죠. 여느 때처럼 식사를 마치고 음료수를 사와서 자리에 앉았는데 형주가 도시락을 꺼내더군요. 아까 밥 먹었잖아. 또 먹어? 아니, 이건 간식이야. 같이 먹을래? 무슨 간식? 한국식 간식. 형주는 뚜껑을 열었는데 그 안에는 좀 놀라운 것이 들어있었습니다. 웬 분홍빛 국물에 수박을 비롯한 과일들이 둥둥 떠다니고 있었기 때문이죠. 처음 보는 비주얼에 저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이게 뭐야? 이건 화채라고 해. 좀 이상한데. 형주는 아랑곳하지 않고 과일을 잘도 집어서 먹더군요. 나중에는 그 국물도 마셨습니다. 그거 대체 뭐야? 아, 국물은 우유야. 뭐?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반 친구들이 다가와 형주의 도시락에 주목하더군요. 화채라는 것이 든 도시락을 보더니 어떤 녀석은 토하는 시늉을 했습니다. 이게 진짜 사람 먹는 게 맞아? 음식물 쓰레기처럼 생겼는데. 여기에는 김치랑 마늘 안 들어가냐? 그 지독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 그런 말을 들어서 형주도 좀 짜증이 났는지 미간을 구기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한번 먹어보든가. 맛없으면 내가 너한테 내 이번 달 용돈을 다 줄게. 무르기 없기다. 남자가 돼서 한 입으로 두말할까? 형주를 놀리던 녀석들 중 가장 깐죽거리던 녀석이 화채의 맛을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먹기 싫어하는 눈치였지만 중학생에겐 나름 큰 돈이 걸려 있었으니 용기를 냈던 거죠. 으. 한 입 먹고는 끔찍하다는 듯 신음했지만 한 번 가지고는 잘 모르겠다며 또 먹더라고요. 그러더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 자리에서 남아있던 화채를 다 먹어버렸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어치워서 반박의 여지가 없었죠. 맛있는 음식이었네. 그 녀석은 의외로 자신의 패배를 깔끔하게 인정했습니다. 그렇게 나오니까 그 맛이 되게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형주에게 화채 맛이 궁금하다고 했고 형주는 조만간 저와 피터를 집에 초대할 테니 그때 엄마한테 만들어달라고 부탁하겠다고 했습니다. 형주의 집에 간 날은 토요일이었어요. 형주가 사는 집은 굉장히 좋은 집이었습니다. 그리고 형주의 어머니는 미인이셨죠. 형주의 아버지는 일 때문에 회사에 가셔서 자리에 안 계셨습니다.
그때 형주 어머니께서 만들어주신 점심을 먹었는데 정말 다양한 한식이 올라와 있었어요. 김밥, 부침개, 김치찌개, 떡볶이, 갈비찜. 그 밖에도 뭔가 이것저것 많았는데 이름을 모르기도 하고 기억이 안 나요. 분명히 제 입으로 들어갔는데도 말이죠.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밥을 세 공기나 먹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화채를 바로 먹지 못했어요. 오세 시간 정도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화채를 먹어볼 수 있었죠. 한 입 먹은 순간 그 깐죽대던 녀석이 왜 멈추지 못하고 혼자서 다 먹어버렸는지 바로 알겠더라고요. 세상에 이런 음식이 다 있나 싶었습니다. 그 뒤로 저는 형준의 집에 뺀질나게 드나들었고 형준의 집 화채는 학교에서 화제가 되어서 레시피가 공유되기도 했습니다. 하나둘씩 엄마에게 부탁해 김밥이나 화채를 만들어 가져오는 학생들이 늘어났고 이 소식을 들은 급식실에서는 하나둘씩 한식을 도입하기 시작했어요. 오늘은 점심에 화채가 나온다는데 급식실 직원분들이 만든 화채에서는 어떤 맛이 날지 궁금해요. 형준의 어머니께서 만들어주신 그 화채처럼 달콤하고 또 새콤한 시원한 맛이 날까요? 지금까지 노엘 학생이 보내준 사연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클립뉴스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언제든 제보 바랍니다.